째깍째깍 시간을 알려줘. 오늘의 탐구활동은 째깍째깍 시간을 알려줘예요. 시계를 만들어 시계바늘이 움직이는 것을 관찰해 보세요. 오늘의 준비물은 시계 모양본, 무브먼트, 건전지, 시계바늘, 나사, 그리고 받침대예요. 시계 모양본의 뒷면 구멍에 무브먼트를 끼워주세요. 앞을 확인하며 무브먼트가 바른 위치에 오도록 위치를 조절해주세요. 시계 앞쪽에 무브먼트 중심에 나사를 꽂고 오른쪽으로 돌려 고정해주세요. 튼튼하게 고정된 무브먼트에 시침, 분침, 초침을 순서대로 꽂아주세요. 시침이 가장 짧고 분침, 초침 순으로 길이가 길어요. 바늘을 꽂을 때 바늘을 너무 세게 꽂으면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시계 뒤쪽 무브먼트에 건전지를 끼우고 태엽 부분을 돌려서 시간을 맞춰요. 시계를 보며 시간을 맞추는 것은 선생님이 도와주세요. 이제 받침대를 안쪽으로 접어 시계를 올리고 시계바늘이 움직이는 것을 관찰해 보세요. 어떻게 시간을 나타낼까요? 무브먼트란 시계를 움직이는 동력장치로 실험에서 만든 시계는 건전지로 움직이는 전자식 무브먼트예요. 무브먼트에 달린 시침, 분침, 초침은 서로 다른 속도로 움직여요. 그래서 시계판 위를 돌아가며 각각 시, 분, 초를 가리키며 시간을 알려주는 거예요.